자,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 삼십육 강의 결과를 보시면 거의 비슷해요. 그냥 이건 비엠엑스가 좀 더 커졌네요, 이 글자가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조건이 엔비에스피를 사용하지 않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거의 대부분이 이제 저걸 이용해서 푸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CodePen을 하나 좀 켜보는 게 아니라 여기 시작이 있죠? 시작을 이용해서 좀 다시 해보겠습니다. 시작을 이용해서 <clears throat> 빠르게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자, 정답 이 결과 미리 보기를 눌러보면 <clears throat> 요구사항이 이제 여기 마우스를 올렸을 때 <clears throat> 이렇게 마우스가 커서 모양으로 변하지 않아요. 그런, 그러니까 이제 A 태그는 아니겠죠. 자, 얘를 이제 D, 이 비엠엑스라는 걸 디아이브이에 넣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디아이브이에 속성을 줄게요. 뭐냐면 font size는 한 오 알이엠 정도. 뭐 더 키워도 되는데 이게 제가 생각엔 좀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만 줄일게요, 제가. <clears throat> 그 다음 font weight를 뭐 이 부분은 똑같죠. bold로 주고, 그리고 얘를 가운데 정렬 이제 할 거니까 여러분 익숙하시죠? text align을 center로 주겠습니다. 그 다음 음, 얘가 글자가 살짝 붙어 있잖아요. 얘보다도 더 letter spacing을 마이너스 영 점 사, 영 점 삼 알이엠 정도 줘볼게요. 그럼 얘가 이렇게 살짝 자기들끼리 붙어요, 자간이. 자, 그 다음 이제 비알 태그를 좀 없애고 전 얘를 저희가 배운 nav 태그에 좀 넣어볼게요. 자, 이것들을 싹 복사해서 nav 태그 밑에 넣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이제 기본적인 거 처리를 좀 해줄게요. nav에 가운데 정렬을 해야 되죠, 얘를. 그러니까 뭘 해야 돼요? text align을 이용해서 가지고 있는 요소들을 가운데로 몰아주면 됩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font weight를 bold로 해줄게요. 여기까지가 아까 만든 거랑 똑같은 거죠. 여기서 저희는 이제 뭘 했었냐면 여기다 열심히 엔비에스피라는 이 공백 문자를 채워 넣었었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젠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써볼게요. 자, 저는 어, 이거를 <clears throat> 이 문자를 섹션으로 좀 감싸주겠습니다.
이 기호를 섹션으로 감싸줄게요. 자, 그러면 자, 이 기호를 전부 다 섹션으로 감싸져 있는 애들로 대체를 해줄게요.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섹션이 지금 블럭 요소잖아요. 저희가 배웠기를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이 섹션을 인라인으로 바꿔야 일단 한 줄에 나오겠죠. 섹션에 대해서 디스플레이 속성을 inline block으로 바꿔줘야 얘가 한 줄에 싹 나올 겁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기호를 그냥 섹션에 넣기만 한 상태예요. 한 줄에 나오게 하고 여기서부터 좀 해보겠습니다. 얘를 그냥 섹션이 아니라 nav 밑에 있는 섹션으로 좀 처리를 하고, 왜냐면 다른 섹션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지금은 없어요. 근데 저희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웬만하면. 자, 그리고 format 에이치티엠엘 한번 눌러줄게요. 좀 잘 안 보이니까. 네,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정렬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뭘 하면 되냐? 자, 뭘 하면 될까요? 이 섹션에다가 너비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오십 픽셀 정도? 그러면 이거 여러분 이거 보셨나요? 이걸 안 줬을 때 한번 이 섹션들의 백그라운드 컬러를 한번 줘볼게요. 잘 보이게 레, 블루로 줘볼까요? 이렇게 조그만한, 그러니까 왜냐면 인라인 요소잖아요 지금 섹션이. 그래서 최대한 줄어들죠, 이 글자 크기에 맞춰서. 이 상태에서 강제로 섹션의 너비를 어떻게 해요? 강제로 오십 픽셀 주게 되면 얘가 쫙 늘어나죠. 그러면서 이제 마치 얘네가 벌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게 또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도 할 수 있다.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는데, 자, 여기까지가 요구사항을 실제로 구현해 본 겁니다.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. 여기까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